안녕하세요, 윤 선생입니다. 오늘은 무비블록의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디렉셔널 무브먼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플러스 DI는 저점 구간에서 강하게 반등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DI는 고점을 찍고 완만하게 하락하는 중입니다. 두 지표가 서로 교차하는 시점에 도달했으며, 동시에 ADX도 중단 이상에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ADX의 각도가 살아 있는 가운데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아래에서 위로 돌파하는 구간은 매우 중요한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상향 돌파하는 구조는 매수 우위 전환을 의미하며, ADX가 이 움직임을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교차보다 더 강한 추세 신호로 볼수 있습니다. ADX가 상승 곡선을 유지한다는 것은 시장에서의 매수세 힘이 꾸준히 강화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해석하자면, DI의 교차가 단기적인 노이즈로 끝나지 않고 ADX가 이를 뒷받침하며 같이 상승하고 있다는 조합은 매우 강력한 구조입니다. 이런 흐름은 통상 추세 시작 구간에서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며, 이후 가격 흐름이 양봉 중심으로 전개된다면 중기 상승 추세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일봉상 추세 전환 확인과 함께 캔들 강도가 유지된다면 단순 반등이 아닌 본격적인 추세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 흐름입니다. 현재 기준선은 우상향 흐름으로 전환되었고 전환선도 최근 양봉 흐름에 맞춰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캔들은 구름대 하단에 접근하면서 강한 매수 흐름이 들어왔고 후행 스팬 역시 캔들과의 간격을 빠르게 좁혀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흐름은 일목균형표상에서 전형적인 전환 시그널로 분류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기준선과 전환선이 동시에 상승 전환되고 있다는 점은 단기와 중기 흐름이 함께 전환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구름대 하단 저항에 도달한 캔들이 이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다는 것은 체력의 매수 개입 가능성까지 시사하는 부분입니다. 후행스팬은 아직 구름대 내부에 위치하지만 캔들의 상승 흐름이 유지된다면 곧 후행스팬도 돌파 흐름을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 흐름을 보겠습니다. 모멘텀 지표는 이전 하락 구간에서 횡보하던 흐름을 벗어나 최근 들어 급격하게 반등하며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 저점 대비 빠르게 상승 전환되었고, 현재는 기준선 위에서 추가 상승을 시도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모멘텀의 기준선 돌파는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났다는 신호이며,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본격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하락 이후, 일정 기간 횡보를 거친 뒤 모멘텀이 급반등했다는 점은 이전에 축적된 내부 에너지가 이제 방향성을 잡고 표출되기 시작했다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확한 매수가와 대응법을 알아보기 전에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수 있고 정확한 판단이 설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 하루 아침에도 가격이 크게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데 이런 변동성 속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한순간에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매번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정보 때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활용할지 아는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때그 사람들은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쌓아가죠. 정보와 타이밍, 이두 가지가 코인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입니다. 저 윤선생은 누구보다 발빠르게 시장의 흐름을 분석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급등 신호를 보내고 있는 코인들만을 선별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죠. 예를 들어 지난 5월 4일에는 페페코인을 0.01264원에 매수 추천해드렸는데 단 5일 만에 약 75%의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저는 단순히 좋은 코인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에 매집이 집중되는지 그리고 언제 매도 신호가 올지를 함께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16만원에 추천드려서 25만원 약 60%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시장의 움직임을 알면 여러분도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게제 목표입니다. 참고로 저는 리딩방처럼 유료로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수많은 손실과 고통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코인 시장에 발을 들였을 때는 실패도 많았고, 손실도 컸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돈 때문에 힘든 분들, 그리고 한 번만 제대로 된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는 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저와 함께라면 혼자서 힘들게 차트만 보고 고민하는 일 없이 좀더 확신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최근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코인들 중에는 단기간에 2배, 3배 이상 오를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좋은 기회를 그냥 지나치면 분명히 후회하게 될 겁니다. 현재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한참 떨어지다가 다시 고점을 뚫었잖아요. 이게 다 계획이고 세력들만의 빌드업이란 거예요. 이제 코인 다 끝났다라고 할때 개미들 다 털고 다시 오르고 여러분 공포에 살고 환희에 팔자란 말이 있죠. 여러분들도 세력의 입장이 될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 보셔서 다들 알겠지만 혼자는 잘안 됩니다. 코인 차트만 보면서 감정에 휘둘리고 불안해하며 하루를 보내는 건 너무 힘듭니다. 불확실성이 큰이 시장에서 확신을 갖고 움직이려면 경험 있는 리더가 옆에서 확실한 정보를 주고 방향을 잡아주는 게꼭 필요합니다. 제 분석, 세력들의 매집과 정보를 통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5635-5670으로 지금 바로 숫자 1번 또는 제 이름 윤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급등 시동 걸린 코인 정보 무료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결국 누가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잡고 움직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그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죠. 그래서 누군가는 엄청난 수익을 내고 또 누군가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이 순간 이미 문자로 제 정보를 받아가신 분들은 차근차근 진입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제한적입니다. 특히 지금은 정말 기회의 골든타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이 코인 괜찮아요 정도가 아닙니다. 진입 시점은 물론이고, 손절 라인과 목표 수익 구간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전략만 잘 따라오시면 시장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제 정보를 받고 움직이시는 분들 중에는 변동성이 심한 시장 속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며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전략입니다. 제가 제공하는 정보는 매번 시장 상황에 맞게 업데이트되고 실제 시장 흐름과 데이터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시장 처음 들어왔을 땐 가진 돈다 잃고 말 그대로 바닥을 쳤습니다. 주식, 코인, 투자란, 투자 다 해봤지만 남은 건 고시원 한 칸짜리 방뿐이었어요. 바퀴벌레 나오고 곰팡이 핀벽 보고 매일같이 내가 왜 이걸 시작했을까 자책했죠. 그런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차트 공부하고 시황 공부하고 새벽까지 뉴스를 뒤지면서 버텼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처럼 힘들었던 분들에게 작은 희망 하나라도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정보를 정리하고 공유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다만, 혼자선 너무 어렵습니다. 그 길을 누군가 먼저 걸어본 사람이 옆에서 도와주기만 한다면 분명히 바뀔 수 있습니다. 소통을 원하시거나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윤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도 이 코인들에 대한 정보 얻어가셔서 진짜 수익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